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육여사공방입니다. 모란장날 백년농원이에요. 어, 들어오면서 백년농원 천원짜리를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이거 물드는 거 봐요, 연보. 그거부터 찍을까 하다가 이쪽부터 찍기로 했어요. 이게 뭐지? 와, 이거 봐. 와, 이런 군생 보면은 그냥 음, 지난번보다 엄청 단단해졌네. 분홍영월 퍼플 딜라이트. 이 분홍영월 좀 보세요. 엄청나다. 방울복랑. 요 아이, 아이비, 아이비가 엄청난데요. 요건 기천. 어, 이건 뭔들이 꽃이 이렇게 많이 많대. 이야, 빨간 게 이렇게 많이 꽃 피면은 하나 사둘만 하네. 와, 진짜 멋있다. 이게 개발선인장 그것만큼이나 꽃이 많아요. 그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이름은 모르겠고, 아악무가 있고, 러우가 큼직한 러우가 있어요. 와, 엄청 크다. 러우, 소인제 금인가? 요거는 꽝의 비름, 용산, 레티지아. 요거는 음, 생각, 어, 멘도사. 이렇게 생각이 안 나요. 요 꽃이, 요게 방울복랑, 원종 복랑금인데 꽃이 이렇게 이쁘게 휘어오르고 있고, 이렇게 이게 칠석정인가 그래요. 얘도 꽃이 엄청 이쁜 아이예요. 고용 있고, 보면은 이렇게 파랑새하고 흑장미 좀 보세요. 흑장미가 점점 커지고 있어요. 와, 진짜 이쁘다. 이런 아이들. 흑베리 좀 봐. 릴리패드, 아악무, 당인, 요런 아이들. 와. 원종 방울복랑금이, 원종 복랑금이 아주 통통한 게 진짜 통통해요. 이렇게 통통한, 이렇게까지 통통하진 않는데 많이 통통하네요. 요거 금, 어, 일월금 예쁘네요. 요런, 제가 사갔는데 이름이 기억이 안 나요. 파랑새도 있고, 요게 핑크핑크한 게 이쁘네요. 음, 상당히 이쁘게 생겼어요. 에오늄 속 아이들, 프리티, 퍼플 딜라이트. 요거는 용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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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지, 에, 에, 생각이 안 나고, 요거, 어, 청호. <laughs> 요거는 자보.
용의 발톱. 요거는 핑클루비. 엄청난데요. 요거는 러블리로즈가 막 큼직합니다. 이 꽃이 오늘은 아주 그냥 굉장하네요. 이 꽃이. 우와. 염자, 아니 아니 연봉. 이런 아이들. 까라솔 색깔이 여기는 와 진짜 장난 아니에요. 여기는 색감이 엄청나요. 우리는 그냥 조금 그런데 이건 엄청나게 많이 들었어요. 오팔리나 있고 레티지아, 방울복랑, 보용이 있고 도테랑이 있고 벤바디스,
귀여운 아이들.
홍란,
와.
오팔리나, 텐덴스 있고요. 어, 색깔이 굉장히 예쁘네요. 색깔이. 와, 이것 좀 봐. 제가 사간 그건가 봐. 이름이 생각이 안 나지만 이거 유엔의 진주겠죠? 색깔이 진한 거 보니까. 음, 사과꽃, 옥투샤, 미나, 요거.
까라솔, 러블리 로즈.
와, 요런 아이들 진주 목걸이.
우와, 도깨비가
프리티가 요즘에 색깔이 엄청 진해요. 요것도 색이 예쁜 아이.
뭐?
이 러블리로즈가 이게 웬일이래 이렇게 크대. 시설성.
고객님도 오셨고요.
이거는
홍대화금 사주세요?
경화금.
홍대화금?
요런 아이들. 요건 하트인데 이름은 모르겠고, 고사홍이 나왔어요.
대화금 이거 봐.
고상이 색깔이 들었어요. 예쁜데요. 오팔리나가 엄청 커요. 염자금, 부용, 공군이 비추리대.
진짜 빠글빠글
요거는 메비나 중생 다글다글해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가재발선, 가재발선인장, 개발선인장이죠. 이것도 꽃대 많지만 저것도 엄청나요. 이것도 굉장히 많고, 피면은 이것도 그렇겠네요. 이렇게 바위솔들 좀 보세요. 바위솔들, 도테라. 요거 물들면 핑크빛이에요.
아미산, 어우, 아미산 빵 좀 봐.
우리 거 보셨죠? 이렇게.
아미산 더 빵이 좋아요.
요거는 백봉, 염자가 있고요. 아니 연봉이 있고요. 요것도 이렇게 예쁘네요.
오배사 애기, 미니 오배사. 미니 오배사.
요거는 피어리스 같아요. 피어리스. 미나가 있고, 이런 아이들.
어, 동동이도 왔어.
요것도 통통한 게 예뻐요.
반갑고, 미니 오배사.
선인장도.
음, 오늘은 일찍 해야지 또.
요거는 바위솔들이에요.
핑크루비 군생.
아이소리. 이거는 라일락. 이거는 사랑모, 사랑모. 와, 요거. 어, 물이 아주 잘 들었어요. 너무 예쁜데요? 이건 덕양갈매기. 와, 진짜 예쁘다. 이게 뭐지? 우와. 엄청 예쁘다. 우와. 어, 저거 계절금인가 봐. 애온이 엄청, 어머, 세상에. 이것도 라일락. 레인보우구나, 이게. 웨스트 레인보우. 어머. 금. 마디바 있고. 이거 진짜 예쁘다. 와, 오늘 아주 이쁜 애들이 엄청나네요. 이거 천 원짜리 아이들 좀 보세요. 이게 천 원짜리예요? 다? 운둘라타. 오, 요거 색감이 진짜 예쁘죠? 튀겨복적 같아요. 진짜, 어머나, 세상에. 오팔, 블루엘프, 아보카도 크림, 이거 깔아서. 저 들어오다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퍼플 딜라이트인데 이거 천 원이에요? 진짜 예쁘죠? 얘도 천 원이지만은 얘도. 두 개 다. 라울도 그렇고. 이게 오팔리나인데 천 원씩. 이것도 애연, 이게 금, 애연금인가요, 이게? 정야가 있고. 와, 얘도 연봉. 이게 다 천 원씩이라는 거. 이거는 익스크큐라 철화. 용월이 있고요. 러블리 로즈. 와, 여기 좀 봐. 베이비 핑거. 와, 여기다 본, 저, 칠설성. 메비나. 진짜 천 원짜리가 굉장합니다. 오늘 천 원짜리 엄청 나왔어요. 엄청 나왔죠. 여기 칠설성도 천 원짜리가 나왔고. 대단하네요. 대단해.
오늘은 많이 심하시네요, 시크릿님.
음, 엄청나네요. 이렇게 백년농원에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감사합니다.